그룹 아이즈원이 29일 해체한다. 아이즈원은 CJ ENM과 전속계약을 마무리하고 모든 활동을 종료한다. 아이즈원은 지난 2018년 엠넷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48을 통해 데뷔했다. 멤버들은 한일 양국으로 구성됐으며 다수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아이즈원은 지난달 13일과 14일 온라인 단독 콘서트 원더 스토리를 끝으로 공식 스케줄을 마무리했다. 최근 일부 팬들은 아이즈원 해체를 막기 위해 리론칭을 위한 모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했다. 해당 펀딩은 오픈 첫날 모금액 20억 원을 돌파해 눈길을 끌었다. 현재 일본에서도 아쉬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일본인 멤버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2년 반의 활동 수고했습니다. 1년 이상 일본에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귀국하면 가족 및 친구들과 충분히 시간을 보내길 원해요. 활동 기간의 절반은 코로나여서 운도 없었어. 애당초 선발 자체에도 문제가 있었고, 하지만 본인들에게는 잘못이 없어. 후회가 남지 않도록 마무리 잘해주시길 원해요. 아이즈원으로서의 활동은 종료. 솔직히 말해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아요. 멤버 개개인의 활약을 앞으로 응원할게요. 이때까지 정말 열심히 해줬어. 수고하셨습니다. 특히 혼다상은 무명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더욱 애착이 갑니다. 앞으로의 활동은 어떻게 이어갈지, 일본인 멤버는 일본에서 활약하나요? 만약 일본에서 활동을 이어간다면 한국에서 잘 다져진 실력으로 일본 아이돌의 레벨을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기사를 쓰려면 우선 한문 공부 좀 하세요. 혼다 히로미가 아니라 혼다 히토미입니다. 이름을 실수하는 건 상당한 실례입니다. 타국에서의 활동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푹 휴식을 취해주세요. 앞으로 어떤 진로로 나아갈지 모르지만 12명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귀국 후 코로나 검사와 자가격리를 진행하겠네요. 유명인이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활약할 수 있는 장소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헤어 컬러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장소에서 활약해주세요. 응원할게요. 아이즈원은 정말 최고였어. 적응하기 힘든 해외에서 고생 많았어요. 언젠가 다시 12명이 모여 스테이지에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할게요. 돌아오는 거야? 혼다 히토미는 한국에서 운전면허를 따고 트위터에 인증샷을 올렸었는데. 히토미짱 울고 있었어. 앞으로 3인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디션 때부터 기산하면 약 3년이군요. 사나카짱 고생했어요. 잘 돌아왔습니다. 또 만나길 희망합니다.
자신 없어서 위키에서 찾아봤어. 혼다히토미. 일본은 한문만으로 이름을 읽지 못하는 경우가 있음. 혼다 히로미가 아니라 히토미예요. 존재감 없이 데뷔하여 존재감 없이 해산. 딱 이런 느낌. 니쥬에게 완전히 인기를 빼앗겼잖아. 해체하는 게 정답. 한국에서 약 2년 반에 걸쳐 활약한 사이에 일본인으로서 참기 힘든 일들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덕분에 앞으로 일본에서 활동하게 되면 어떤 일이라도 견뎌낼 수 있겠죠. 연습량으로 볼 때 지옥에서 천국으로 돌아오니까. 그렇게 한국이 좋다면 한국인으로 귀화하면 좋았을 텐데. 일본으로 돌아오면 적어도 2주간 자가격리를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계속 활동하면 좋은데 너무 아까워. 남조선에서 마음과 정신을 팔았다면 굳이 일본으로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아.